팬들과 인사 한 말씀 먼저 부탁드릴게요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엔시티입니다.
네, 아, 반갑습니다. 안 그래도 사랑과 행복으로 가득한 이곳이 엔시티 드림이 나오면서 정말 더 후끈하셨어요.
아,
감사합니다.
네, 제가 듣기로 그 우리 멤버 중에서 굉장히 독특한 별명을 갖고 계신 분이
네.
아,
있다고 들었거든요.
아, 맞아요.
네.
알고 계세요, 여러분? 네, 누구죠?
자요.
와.
네.
무슨 별명인데요?
제가 네, 아 제가 그 본캐남이라고 별명이 있는데요.
공, 공캐남?
와우.
네, 이게 제가 옛날에 봉사활동을 하다 캐스팅이 돼서 봉사활동하다 캐스팅이 된 남자라 해서 본캐남이 붙었어요.
오, 진짜요?
와.
그러니까 원래는 길거리 캐스팅을 하는데 봉사활동 갔다가 캐스팅이 됐다고요?
네네네네네.
어, 어떤 거예요?
야.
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신다면?
아, 제가 그 뭐 인천에 있을 때 정서진에 가서 이렇게 막 포스터도 나눠주고 포스터 그 버리신 거 막 줍기도 하고 그런 봉사활동 했는데 그 중에서 이제 회사 관계자분한테 눈에 딱 띄어가지고
아, 네.
야, 뛰었어. 딱 뛰었어.
와.
그러니까 밤에 딱 뛰었네. 아,
야, 그러고 보니까 사기 캐릭터네요. 잘생겼는데 착하기까지 한.
어, 감사합니다.
네, 아, 근데 뭐 제가 듣기로는 우리 재민 씨뿐만 아니라 모든 멤버가 봉사활동에 굉장히 열심히 참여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.
네.
네.
어떤 활동 하셨어요?
네, 저희가 할머니, 할아버지 분들이 계신 곳으로 가서 직접 이거 배식도 하고 뭐 하고 설거지 같은 것도 하면서 약간 좀 즐겁게 되게 했습니다.
네. 어. 아, 그 밥은 너무 맛있었겠네요.
<laughs> 네.
<laughs> 그리고 뭐 또 학생들하고 같이 뭐 운동도 같이 했다면서요.
네, 맞아요.
네.
어떤 거예요?
네, 같이 농구도 하고 배드민턴 하고 피구도 했어요.
피구도 하고.
네. 네.
아니, 그 피구할 때 어떻게 맞춰요, 우리 오빠들을. <laughs>
아니, 생각보다 잘 맞춰요.
굉장히 잘, 다 잘 맞추는데.
그래요? <laughs> 경기는
네.
그리고 네, 그거는 특히나 또 저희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쯤은 거의 맨날 챙겨가가지고 그 친구들이랑 또 많이 어, 친해졌다고 생각해요.
경기니까. 아, 진짜요?
네. 친해졌어요.
오, 봉사활동 함께하면서 운동도 하고 친해지기까지 하고 그만큼 봉사에 대해서 갖는 생각이나 의미가 남다를 것 같은데 어때요?
네.
그렇게 봉사활동 함께하고 나면?
네, 사실 봉사활동이라는 그 자체가 굉장히 좋은 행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되게 뿌듯해하면서도 그렇지만 또, 어, 그 학생들은 또 외국에서 온 학생들도 되게 많고 했는데 그냥 저희가 그냥 약간이, 약간이라도 좀 기쁨을 줄 수 있다는 그 자체가 너무
네.
어.
저희에게 좋은 것 같아서 많이 앞으로도 하고 싶습니다.
네. 그래요. 봉사활동을 준비한 시간이 있잖아요.
아.
네. 제가 오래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습니다. 우리 엔시티 드림의 노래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Let's go!
아.